침 냄새나. 애기 침 냄새나 이거. 너 먹었던 거 이거 침 냄새 난다고. 응. 너도 맡아봐. 아니, 냄새 맡아보라고. 침 냄새 나. 너가 하도 빨아가지고. 맡아봐. 침 냄새 나지? 애기 침 냄새 나지? 먹는 게 아니라 침 냄새 맡아봐. 애기 침 냄새 나. <laughs> 맡아봐. 침 냄새. <laughs> 계속 드실 거예요? 여기 이거 이거 빨아. 이거야 이거. 그치.